여기가 방콕 뭐 통로에 있는 파통, 파톰 음, 올가닉 카페인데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Organic fuse brownies 어, 그럴듯하죠. 그래서 어, 밖에가 되게 예뻐요. 이렇게 통로, 방콕 통로에 있는데요. 그 통로는 뭐 흔히들 뭐, 뭐 방콕의 청담동이다, 뭐 방콕의 강남이다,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는데 일본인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데요. 저도 여기가 뭐 아니야, 여기도 통로 여기 있는 데 가면 시끌벅적해요. 근데 이렇게 뒤쪽으로 한적한 주택가나 이런데 어, 예쁜 카페 맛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어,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죠. 뭐 크지도 않아요. 저기 자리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음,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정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올가닉 정원이 있고, 여기도 사람들이 이렇게, 아, 이 밖에도 자리가 있네요. 예, 밖에도 자리가 있고 저렇게 이렇게, 예, 이 밖에 자리도 있고요. 아, 저쪽도 있네. 저걸 몰랐네. 저쪽도 있어서 저쪽에는 빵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베이커리 카페가 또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쁘장한 카페예요. <laughs> 어, 저기는 제가 안 가봤는데, 그래서 여기를 음, 택시를 잡고 그냥 찾아왔는데 마지막 비행기 타기 전이라서 어, 생각 이상으로 예쁘게 잘 찾아, 예쁜 곳을 찾아온 것 같아요. 인스타 핫플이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, 어, 통로 올가닉 카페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. 예. No food, no, 아니, 당연하지. 돼 있고, 음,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가방을 저기다 놔둬서 좀 그런데 그 사이 가져가진 않겠죠. 저기 여권도 있고 돈도 있고, 어, 설마 빨리. 어, 이거는 아, 다른 카페? 한 공간 요가 방콕 카페. 아, 여기 카페가 아니었구나. 요가를 하는 데네. <laughs> 아, 근데 베이커리 카페, 베이커리 카페 겸 요가 하는데, 예. 음, 제가 차를 하도 오래 타고 와서 차에 좀 졸아가지고요. 지금 말이 헛, 헛말이 나옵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근데 너무너무 예쁜 통로 카페였습니다. 이제 마셔야겠네요. 이런 것도 팔고요. 음. 이렇게 이런, 아, 이거 맛있겠다. 맛있겠는데 배가 불러서 못 먹겠습니다. 예. 이렇게 귀여운 아이템들도 팔고.
어, 어, 후추, 태국, 태국에서 파는 아이템들, 태국 아이템들 다 organic이에요. Organic. 유기농이란 말이죠. 음, 네, 좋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아기자기한 통로, 혹시 태국 오실 일이 있으면 통로에 있는 이 올가닉 카페, 어, 이름이 어, 파톰, 파톰 카페, 어, 네이버에 치시면 그냥 나옵니다. 통로 올가닉 카페 치면 이 파톰 카페 나옵니다. 이게 주차장도 있고요. 차 가지고 온 사람도 꽤 되네요. 예. 마지막 날 여기서 이제 이거 먹고 좀 쉬었다가 공항으로 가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